안녕하세요. 저는 결혼을 전제로 일 년 정도 만난 여자친구가 있습니다. 저희는 연애 기간 동안 한 번도 싸운 적 없고 너무 잘 맞았어요. 저는 이 사람이다 생각이 들었고 일 주년이 되는 날 프로포즈 했습니다. 누리야, 나랑 결혼해줄래?
오빠, 갑자기 뭐야?
너랑 평생 함께하고 싶어.
나, 나도 우리 영원히 함께하자. 사랑해. <laughs> 너무 오글거리는데?
그렇게 여자친구는 제 프로포즈를 받아주었습니다. 우리 사랑은 점점 커져갔습니다. 제가 여친 부모님께 인사드리러 가기 전까지는요.
엄마! 아빠! 내 남자친구야!
아버님, 어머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빠, 나랑 결혼할 사람이야. 인사해.
저는 여친이 친오빠가 있는 줄은 몰랐는데 이제서야 인사드린다며 깍듯이 대했습니다. 다행히 여친 가족들이 편하게 대해주셨고 저를 좋게 생각해주셨습니다. 그 이후로 저는 점수를 따기 위해 여친 어머님과 사적으로 만나 저녁도 먹고 쇼핑도 다녔습니다. 그런데 그럴 때마다 여친의 오빠가 함께 나오는 겁니다. 처음엔 그냥 엄마와 아들 사이가 좋구나 했어요. 여친과 결혼하게 되면 형님 되실 분이니까 잘 보여서 나쁠 거 없다 생각했죠. 그런데 결혼을 준비할 때 충격적인 사실을 알아버렸습니다. 그 오빠라는 분은 친오빠가 아니었습니다. 여친의 전 남친이었죠.
<laughs> 이거 말이 돼요? 전남친? 친구가 가능하다고 하셨잖아요, 아까.
그렇죠, 네.
그러면 이런 것도 가능한가요?
근데 저희 부모님들은 제가 누구누구를 만났었는지 잘 몰라요. 나랑은 친구지만 굳이 부모님한테 소개드린 경우가 별로 없어서.
근데 어떻게 알게 됐지? 나는 이 사연자분이 전남친인 걸 누구를 통해서 알게 된지가 제일 궁금해요.
음. 아마 엄마 되시는 분, 그러니까 이제 예비 장모님이 말씀하신 것 같은데.
말한 건가?
네.
아. 음.
너가 누리랑 사귈 때 있잖아. 막 이러면서.
아, 좀 충격적이네요.
<laughs>
그래서 오빠 왜 그래? 무, 무슨 일 있어?
누리야, 너 왜 말 안 했어? 친오빠가 아니라 전남친이라며.
오, 오빠 그거 어떻게 알았어?
하, 됐고 빨리 말해봐.
아, 아, 그 사람 전남친 맞아.
뭐? 뭐, 뭐라고?
아, 아니, 오 년 정도 만난 사람인데 고딩 동창이기도 하고 어릴 때부터 동네 친구라 부모님도 가족처럼 아껴주고 챙겨줘서. 근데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야. 우리 관계에는 아무 상관없어. 난 오빠를 사랑하고 오빠도 날 사랑하잖아? 그것만 된 거야. 그치?
그런데 이 남자 너무 신경 쓰입니다. 저의 존재를 알고부터 여친이랑 데이트할 때 칼같이 연락이 옵니다. 집에 언제 들어와? 빨리 들어와. 어머님이 걱정하셔. 등등. 참견이 이만저만이 아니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여친 어머님이 연락이 와서 같이 쇼핑을 갔는데 남성복을 보시더라고요.
아야, 우리 사이 이 옷은 어때? 우리 사이가 훤칠해서 옷이 아주 찰떡이네. 그냥 사이 옷이야. 아이고, 아이고 잘생겼다. 아이고, 근육도 좋아.
저한테 옷을 대보면서 신중하게 고르시는데 내심 기대했습니다.
음.
아, 이게 예비장모의 사랑이구나. 좀 감동이었죠. 원하는 옷 몇 벌 사고는 약속 있다며 쌩 가버리셨습니다.
음?
네, 맞습니다. 김칫국이었어요. 며칠 뒤 여친이랑 데이트하고 집에 데려다 주는데 그 문제의 전남친을 집 앞에서 만났어요. 그런데 그놈이 제가 어머니와 고민해서 골랐던 그 옷을 입고 있었습니다.
헐.
순간 너무 자존심이 상했습니다.
오빠, 우리 데이트하고 왔어. 오늘 일찍 왔지? 잘한다고 칭찬해줘. 잘했다고 해줘.
아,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들어가 보겠습니다. 누리도 들어가. 안녕히 계세요.
어? 오빠! 왜 그래? 어디가? 오빠!
집으로 <laughs> 돌아오니 여자친구한테 전화가 왔어요.
아, 오빠! 왜 그냥 가버린 거야? 내가 뭐 잘못했어?
너 정말 뭔가 이상하다고 못 느끼는 거야?
뭐? 뭐가? 그 오빠 때문에 그래? 하, 내가 저번에 얘기했잖아. 그 오빠랑은 아무 사이 아니라고. 그냥 친구일 뿐이야. 그 오빠가 우리 엄마한테 잘하기도 해서 친아들처럼 생각하는 것뿐이지 신경 안 써도 된다니까.
이런 식으로 여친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그런 거에 기분 나빠하고 섭섭해하는 저를 답답해하더라고요. 전 남자친구를 가족처럼 생각하는 부모님과 여자친구를 이해 못하는 제가 이상한 걸까요? 저 이 여자와 결혼해도 괜찮을까요?
여자분은 잘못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게 확실해요.
네.
진심이야. 이거는 여자분이 알면서도 모르는 척이 아니고 그냥 왜?
음,
나 진짜 어이없네?
그쵸, 그쵸. 우린 진짜 가족 같은 사이다.
이거 맞는 것 같아요. 네.
어.
그러면 나는 궁금한 게 가족 같은 남자 오빠랑 옛날에 사귀었을 때 뭐 손잡고 요 정도 간단한 허그까지만 했던 관계인가 봐요.
네. 아니에요. 그렇지 않아요. 그렇지 않아도 친구 관계 가능해요. <laughs>
정말이에요? 다른 나라 사람들 얘기 아니야? <laughs> 아니 거짓말. 다른 관계까지 했는데도 친구가 돼요?
헤어졌잖아요.
그래서 그 기억이 막 내 머리와 내 몸뚱아리에는 있잖아요.
아니, 뭐 사람 만났을 때 잤던 것만 생각이 나요?
그건 알.
<laughs> 전 근데 그냥 원래 알던 동네 친구라고 했잖아요.
네.
어릴 때부터 알던.
네.
그래서 이럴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어릴 때부터 너무 계속 놀았던 거야.
네.
그러다가 뭐 학창 시절이나 언제 그냥 잠깐 사귀었다가 이제 헤어지고 나서도 계속 가족들이 다 친하니까 맨날 놀러 오고 할 수 있는 거죠.
살짝? 아, 음. 그럼 뭐 괜찮다.
아니요.
괜찮진 않다. <laughs>
<laughs> 지금 이제 결혼하려는 이 남자 친구는 이게 마음에 안 들잖아요.
네.
그러면 이걸 신경 쓰이는 거니까 이거는 조심해줘야 되는 게 맞죠.
맞아요.
네. 그리고 이 엄마라는 분도 이해 안 가는 게 왜 사위 될 만한 애를 데리고 와가지고 그 친구 옷을 사주냐고요.
그니까요. 왜 좋아하지? 이상한데 내가 보기엔 알고 보니까 그 여자가 그거 아니에요? 둘 다?
양다리?
네.
아.
약간 양다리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엄마는 그냥 이렇게 그거를 묵인하고.
네. 둘 중에 임신한 애로 가자 이런 거 아니야? <laughs> 둘 중에 씨 먼저 생기는 애로 결혼하자 후딱 이런 거 아니야?
약간 그런 집안 아니에요? 약간 이상해.
그리고 지금 그 오빠 전 남친이라는 분도 간섭을 하잖아요, 일단.
어, 그건 맞아. 전 남친이 간섭을 좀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음. 그냥 헤어지시고.
아, 또 헤어져요.
어.
<laughs> 새로운 사람은 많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이분한테 헤어지는 걸 추천한다면 어떤 식으로 헤어지는 걸 추천해드려요? 잘 헤어지는 방법.
나는 너의 전 남친과 가족이 될 생각이 없다. 음.
아, 네.
헤어짐의 원인을 알려줘야죠. 그 여자한테도 너는 이게 당연하다고 생각하겠지만 나는 이걸 당연하게 받아들일 수 없고 너의 전 남친과 나는 가족처럼 지내기 싫다.
아, 그지? 싫지, 보통은.
어, 너가 나와 가족이 되고 싶다면 그 남친을 끊어내고 그렇지 못한다면 난 너랑 헤어질게.
음. 저는 우선 그 남자가 너무 꼴보기가 싫어. 전 남친. 눈치가 더럽게 없어, 더럽게.
진짜 진짜 없어요. 어.
아니면 그 오빠를 여자 소개해주세요, 먼저. 여자 소개해줘가지고 빨리 썸 타게 하면은 나쁘지 않지 않을까?
굳이 왜 그런 노력까지 해야 돼요?
아, 맞아. 전 약간 헤어지는 게 아까워. 저는 뭔가 안타깝습니다. 사람들이 헤어지는 게 너무 마음이 아파요.
헤어짐이 있어야 새로운 만남도 있습니다.
어, 왜 이렇게 난 새로운 게 싫지? 아, 제가 사연을 이렇게 읽으면서 느낀 게, 이야, 내가 왜 여기 고자로 왔는지 알 것 같아. 아, 나는 사연자의 마음이 너무 공감이 되는 거예요.
아,
내가 나를 되돌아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저 아직까지 부족자예요.
아,
어렵습니다, 연애. 한 번에 사람이 안 바뀔 것 같은데 이 변화하는 이제 호구가 아닌 고수가 되기까지 나중에 꼭 지켜봐 주시면서 또 다시 만날 수 있겠죠, 우리?
음. 네, 저, 저와 되게 다른 생각을 가지신
아, 맞아! 심하다! 심하게 달라요.
누리님을 만나서 저도 굉장히 좀 새로웠고요.
네.
저희 남자들의 고민을 열심히 들어주는 누나 제 흑먹어도 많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네. 네. 그러면 저희는 다음에 또 만날게요. 안녕!
안녕.